렉서스 rx450h 플러스 하이브리드 자동차고요. 이 차는 소니 쿠퍼 색상입니다. 나름 좀 튀긴 한데 괜찮네요. 괜찮고 350h 제 차와 좀 다른 점은 휠이 좀 다르고요. 나머지 뭐 타이어는 브리지스톤 21인치 똑같습니다. 350h하고 좀 다른 점은 그 무게가 한 120인가 130인가 좀 더 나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또 그 다음에 이제 일반 충전 시에는 한 50, 60km 정도? 그거는 이제 순수 전기로만 이동할 수 있는 거리라고 하네요. 근데 사실 뭐 그게 꼭 의미가 있겠습니까? 근데 좀 개인적으로 좀 많이 귀찮아서 350h로 이제 출고를 했고, 충분히 만족하고 있어요. 너무 만족하고 있고, 저는 이제
이번 정류소는 미사강변 리버시티
고급유만 넣고 있고,
다음 정류소는 센트리버
엔진 방음을 따로 제가 했어요. 따로 해가지고 너무 지금 만족하고 있어요. 그 렉서스 하이브리드 차량은 도요타 종특인데 엔진 음이 굉장히 커요. 크기 때문에 좀 방음을 무조건 하셔야 된다고 봅니다. 무조건 하셔야 된다고 보고, ES 같은 경우는 원체 좀 조용하긴 한데 거기다가 이제 추가로 방음을 하게 된다면 진짜 너무 조용하고 완전 전기차가 될 것 같아요. 이번 제가 RX를 출고를 했는데 해서 바로 이제 엔진하고 격벽하고 대시보드 방음을 하니까 너무너무 좋은 차가 됐습니다. 너무너무 조용하고 완전 거의 좀 전기차 같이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방음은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센트리버.
RS 참 좋은 차네요.